오늘은 많은 눈이 내린다는 절기 대설이지만 맑고 포근한 겨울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부산은 아침 기온도 8.3도로 이맘때 기온을 5도가량 크게 웃돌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16도까지 올라서 햇살 아래에선 따스함이 감돌겠습니다. 현재 전국의 하늘이 대체로 맑고요. 강원 영동과 경북 북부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흐리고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밀양과 진주 등 남부 내륙에는 짙은 안개가 끼어 있는데요. 낮이 되면서 안개는 걷히겠고요. 부산과 울산, 경남은 대기질 보통 수준으로 양호하겠습니다. 단 중서부 대부분 지역은 미세먼지가 쌓이면서 시야가 답답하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큰 추위 없이 날이 온화합니다. 아침 기온은 부산이 8도, 창원이 5도로 어제보다 1도에서 3도가량 높게 시작하고 있고요. 한낮 기온은 부산이 16도, 양산 15도, 거제와 남해가 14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오늘 밤 동해 남부 먼바다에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졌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최고 3.5m까지 높게 일겠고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습니다. 남은 한 주도 대체로 맑고 포근한 겨울 날씨가 계속되겠고요. 다음 주는 다시 기온이 떨어지며 추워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